데크까지 다 저거 뿌리고 다니는 거야. 그지?
거북이 모양인데?
우리는 어디였는지 엄마 모르겠네.
우리는 어, 꽃게 잡아먹었으니까 꽃게.
꽃게.
꽃게번이라고?
뭐하니, 지혜야?
이게 올라 이게 올라오는 거구나. 아니면은
이게 올라오는 거라고?
어, 그런 거 같은데.
아, 원래는 그게 없어?
물론 그런 거 같은데.
그래?
지아 다리가
응, 다 쓸렸어.
양쪽 다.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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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엄마 이거 봐봐.
응?
이거 내가 찾아냈어.
응.
아빠. 그리고 아까 꽃게들이 싸운다던데?
응? 응. 어? 어디서? 아, 그냥. 음. 그지야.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네. 어? 물고기들 뒷모습도 귀엽네.
야, 돌멩이가 어떻게 돼 있어?
돌탑. 응. 엄청 높이 쌓아놨는데?
이게 조심히가? 그거 나무야?
그거 그거.
봐봐, 치아야. 이런, 이런, 이런 거. 으아! 아! 비었다. 이거는 비어있어, 안에.
안에 고동 없어?
응, 없어. 비었어.
이건 소라. 소라. 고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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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동.
아빠 잠깐 가서 왔지.
뭐야? 주머니에 <laughs> 계속 나와. 도라에몽이에요?
비타민.
비타민.
고동. 고동. 고동.
마지막.
또 있어?
나 아까 그 안에 들어있는 거.
뭐야, 그거? 뭐야, 그거는? 어?
해삼이야?
뭐야? 달팽이야?
바다 달팽이야?
분수 아이가 분수.
분수?
응.
보자. 이렇게 보, 보여줘봐.
한번 보고 여기 여기 잠깐만 여기 물, 물
민달팽이 아니야? 민달팽이?
아, 너무 멀어.
있는 데다 놔둬야 돼 여기. 응, 됐어. 이거 저기 올려놓고 잠깐만.
민달팽이 아니야? 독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없어 없어
독 있는 거 아니야?
어, 야, 얼굴 있는 것 같아.
없어. 이게 바다 달팽이야, 지혜야.
그래?
어.
여기 이거 달팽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혹시 모르니까 만지지 마. 저거 구해야 돼. 응, 근데 신발 구해야 돼, 신발. 응? 그런가 봐. 신발을 구하러 갔어, 아빠. 구했어. <laughs> 으악! 엄마한테 던졌는 것 같아. 아, 재밌어, 지아야?
고동.
응?
저, 저, 거기 개 한 마리 있는데 개한테 물리는 거 아니야, 지아야? 알아.
소라게잖아, 소라게. 소라게 빼야겠다.
응.
소라게 빼버려.
어디 있어? 소라게 가지고 있어, 고동들이. 고동이 소라게 숨겼어.
<laughs> 어?
고동이 소라게 숨겼어.
소라게를 숨겼어?
응. 어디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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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네.
소라게는 조그만해.
진짜 작네. 나올까봐. 나올까봐 걱정이다. 나올까봐.
응, 거기 그냥 놔두면 돼. 어. 거기 그냥 놔두면은 갈걸? 그냥 놔둬 됐어. 이제 갈걸?
안에 개가 들어있네.
응.
진짜 개네?
응.
이게 바다 달팽이야?
응. 얘는 이제 갈 거야. 와.
물고기?
얘는 여기 이렇게 붙어 있나 봐. 어?
물고기 잡았어?
됐어, 됐어 하는데?
물고기 잡았어?
몰라. <laughs> 이제 아빠가 이번에는 뭘 잡아왔나 보자.
또 고동 그런 거겠지.
고등어 안 잡았어 이번에.
뭐야?
아빠 내가 주워놔.
어?
고등 제일 큰 거 아니면 안 잡아.
아빠 뭐 잡았나 보자.
거기 거기
보자.
물고기야?
보자, 보자.
아니?
있어?
물고기다. 장어 같은.
물고기야?
이거 봐봐. 아, 나?
아, 진짜 물고기네. 어, 근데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 이거.
이제
아, 나 아까 이런 물고기 봤는데 똑같은 물고기 큰 거 같은데?
똑같은 물고기가 큰 거 같아?
미꾸라지야, 이거.
몰라, 아까 잠수를 잡았어.
응. 어, 아, 아, 이것도 그건가 봐.
뭐?
이거 그 종류다.
뭐?
그때 아빠가 미꾸라지라 했던 거 집에서 키우셨던 그 바닥에 붙어있는 어, 그런 거.
아, 그런 거라고?
걔는 왜 나를
아빠 봐봐. 없어졌어.
어,
응.
나는 보이는데
어디 가지?
나는 보이.
없어졌어.
나는
나타났어. 너무 웃긴 것 같아.
잠깐만 가볼래?
응.
아빠 참. 개 잡았어? 개 잡?
엄마, 엄마는 몰라. 아빠가 뭘 잡았는지.
엄마 뭔가 잡았는데.
아빠 동동 떠서 와.
Hey, hey, hey.
<laughs> 왜 이렇게.
Hey, hey, hey.
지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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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빠 회 잡았어, 회.
빨리 와봐, 그러면. 뭐 잡았는지 보여줘. 오! 어, 뭐야? <laughs> 뭐야?
물고기야?
물고기 잡았어.
엄마 집에 가고
대박.
잡았다.
헐, 물고기 잡았어.
제가 회 잡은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
<laughs>
어, 점프부터 빨리 헤엄쳐야 돼.
아니, 이걸 어떻게 잡았어?
사람
잠깐. 우와.
초록 색깔 있어?
아니야, 투명, 투명대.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안 뛰어가?
아니, 이거 얼마나 빠른지 알아?
응, 몰라.
우와. 펄떡거려서 나갈 수도 있어.
잠깐만.
지희야. 우.
이렇게 닫아서 물 받아.
아니, 이걸 어떻게 잡았어? <laughs> 낙지는 아니고 잠자리 채로 아빠가 이걸 잡았어.
성게예요?
여기 성게 있디.
그럼
보자.
자, 이거 봐봐.
지희야, 보여줘.
이거 뭐야?
보자, 보자. 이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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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거 뭐야?
놀래미.
노래미?
이거 데리고 가도 돼?
대단한 사람이었어. 엄마가 아빠.
근데 우럭 이거보다 더 큰 거, 아, 아빠 신발 옆에 우럭 이만한 게 있었어.
아, 진짜?
그것도 잡아줘.
그걸 잡아갖고 그냥
아니, 내가 아, 아빠 너무 웃긴 것 같아 그랬는데 아빠 웃긴 게 아니라 <laughs>
멋있는데.
멋있었네.
뭐 이상한 것도 잡았는데.
이야, 진짜 대단하다.
진짜 크지?
어.
진짜 크다.
아빠 이거 데리고 가도
봐봐. 자야 봐봐.
엄청 크지, 지아야.
이거 봐봐.
이런 걸 아빠 어떻게 잡았지?
안 잡아도 돼.
응.
친구들아, 물속에 들어.
<laughs> 지아야, 여기 물에 이제 넣어줘.
손으로 잡아줘?
아니, 아니, 아니.
얘 가시 있어.
응. 더 담궈줘야지.
엄마!
어. 냉.
진짜 크지?
저 밑에 들어갔어.
어.
엄마!
아, 저거 뿌려야겠다. 모기.
네, 갖고 가자.
으, 맛있겠다.
알아.
이뻐 줄거 본다.
울어라, 울어라.
지혜야, 운다고 그거 깍 안 깨물면 안 돼, 지혜야. 아빠 봉지 빠져서 저건. 근데 이거, 이거 한다고 진짜. 또 많이 잡았어?
근데 나는 좀 많이씩 먹어가지고 배가
여섯 살인가? 다, 다음 지야. 십, 일.
내 거잖아!
지야 거네.